빨리 신고해! 조리교사 칼로 때려요!
학교 생활 너무 하기 힘들어요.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 영상은 짧게 만들려고 했는데 너무 많은 것을 찍어서 영상도 길게 나왔습니다. 그래도 봐주실 거죠? 사랑해요. 뾰로롱.
제가 내려가는 그 자체가 선물이 아닐까요? 문의는 정관장이 돈도 없는데 행복 팔아서 돈 벌고 있는데 뭐 하나 사드려야지. 배강민도 너 행복 팔고 해서 그 메뉴 만들고 있는 거 아니야? 그쵸. 그쵸? 그쵸? <laughs>
Hi hi 유도리치도리 영구치들 안녕.
영구치 내가 지음.
아 진짜로?
어.
영구치들 hi hi.
유치라고 하길래 내가 영구치 어딨냐 그랬지.
이 다음 영상의 컨셉이 뭔가요? 쌤 빨리요.
없어. 아직 안 정했어.
그럼 이걸 왜 찍는 거예요?
뛰어주라며. 뛰어주라며. 뛰어주라며.
<laughs> 아니 그 이유예요? 아 뭐야? 난 또 찍는다는 줄 알았는데.
근데
아, 아 그거 그거 말하면 되죠. 아 여러분들 이제 어떤 콘텐츠를 가지고 찍을까요?
큐 앤 에이 시간 해주세요.
큐 앤 에이 시간 한번 가져볼까요?
누가 유튜버인지 모르겠다.
<laughs> 전 좋은 것 같아요.
댓글을 달래야지 큐 앤 에이를 하든가 말든가.
제가 한
애는 왜 멋있는 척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뭐야 이거?
이거요? 도라지 건가요?
잘 나왔다. 오렌지 같다. 오렌지네? 은주가 뭐해? <laughs> 은주가 뭐해?
뭘 원하는지 모르겠다.
수견이가 만든
어, 이거 뭔 요리야 이거는? 라비올리가 뭐야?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그 다음 뭐 하라 그랬어? 닭. 수온 체크. 흐르는 물에 찬물로 유수 해동. 종이컵 겟.
인사해요 빨리. 내가 만들어줬잖아요.
난 왜 항상 지나갈 때마다
나와요?
잘생긴 애다.
귀요미들한테 왜 잡히는지 모르겠다.
예쁘죠 이 정도면. 예쁘죠 이 정도면. 예쁘죠 이 정도면.
<clears throat>
아니 이 정도면 예쁘지. 이 정도면 예쁘지. 이 정도면 예쁘지.
Hi.
안녕. 이거 가려줘요.
야, 지금 이 학교를 떠나야겠대. 디디디디.
아 미치겠다 진짜. 아, 저 오글거렸어요. 하지 마세요.
준영이는 오늘도 청소를 열심히 한다. 아, 나 재료 준비해야 돼. 나와.
못 보겠다 진짜. 더 이상 못 볼 것 같아요 진짜. 아니 제발. 아 힘들어.
야, 거기로 거기로 밀면 어떡해.
와가지고 한 번 더.
아, 역시 똑똑 준영이의 청소하는 뒤태.
다 마르게 돼 있어요 원래. 물이랑 그 자체가 다 마르게 돼 있어요 원래. 물이랑 그 자체가.
잘 나오네. 성의 존자리다 진짜.
나는
성의 너도 존자리. 아, 못생긴 수연이다. 아, 맛없어.
사막이요? 우정은 한 마리예요.
관종들아.
이거 화면 전환 못 현란한 핸드 무브먼트.
화면 전환. 선생님 쫓아주세요.
내가 너 잡았다.
아니 선생님 왜 이렇게 방해해요? 아, 나, 나 지금 집중 중인데. 아.
당신의 편 아무도 없다.
방해?
김가원 김가원 나대지 마.
아, 찍을 때는 안
이렇게 어! 어! 빨리 신고해. 조리교사 칼로 때려요.
썸네일에다가 칼로 학생을 때리는 조리교사가 있다?
쌤 이거 봐요. 홍사가 이래놨어요.
괜찮아, 어차피 그냥 짤.
이대로 이대로 자르면 되지.
제가 쓰는 틴트는 삐아 로토지 라스트 벨벳 립 틴트 십일 호 심청보스입니다.
수민이 찍어, 수민.
안녕 여러분. <laughs>
저는 마블을 좋아해요.
안 걸리다. 아, 맞다. 나한테 물어봐.
쌤 빨리 당근 흔들어 주세요. 잡혀 있다고 학교에.
좋아, 좋아.
이것은 당근. <laughs> 성미색 가리기. 언제 어디서든.
아, 그럴 수도 있지.
아, 진짜.
아, 오늘.
나 얼굴 출연하기 싫어.
어, 왜 이래?
얼굴 출연하기 싫어.
근데 어차피 이 부분 빨리 감기로 진행될 거야.
쌤 당근 그냥 먹어봐요. 수연아 빨리 브이해.
빨리 졸업했으면 좋겠다, 너네들.
안녕. 아! 각도의 중요성. 각도의 중요성. 각도의 중요성. 신나는 조리과.
아, 완전 루즈해.
버터가 아니라 마가린이다. 누가 봐도 마, 버터로 위장한 마가린. 누가 봐도 마가린이다.
학교 생활 너무 하기 힘들어요.
안녕.
이거 편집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야지. 오, 성난이.
아니, 오후 시간에 저희 반 앞으로 오세요.
그래? 알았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계속 하고 있는데.
학생 때릴 뻔했다.
접시 스물한 개 깔아줄 이쁜이 구함. 깔아줄 이쁜이 구함.
이쁜이는 아니고.
그러면 돼지 구함.
스물하나?
아.
짱이고요?
어. 문제 정신 차려. 이 각박한 세상에서.
응 아니야.
우와, 성란이가 깠다.
우와, 내가 다 깠다.
숟가락, 숟가락.
No no.
이게 판쳐.
안 돼, 그거 찢어져. 찢어져.
네, 맛있게 드세요.
야, 야, 두 시간 있어, 얘들아. 두 시에.
음.
참기름 고소. 참기름 고소. 참기름 고소.
와, 진짜 성란, 나 너까지 이럴 줄 몰랐다, 진짜.
바쁜싸.
와, 이거 세 개만 깔아줄래, 이거?
이거요?
어.
쌤, 근데 방과후를 왜 벌써 준비해요?
자, 나, 나 오후 교시 수업이거든. 벌 수업 네 개야.
저희는 오늘 수업 두 교시예요.
유튜브 영상 안 올리는 회장.
콘드는 뭐야?
명, 그, 이렇게 먹는 거 아닙니까?
짜! 인도 다르지 않아요?
예. 카레, 토마토.
영양사님 음식.
풀피스.
안녕하세요.
난 이게.
안녕하세요.
근데 다 들어가.
지금
평가주.
예지쌤 오늘 현성쌤 봤어요?
내 거 보내줄 테니까 개선하기 빠꾸를 안 먹었어. 씨에스죠? 그러니까 내가 그걸 개선할. 좀 영양학과가 있을까요? 공하고 조리밖에 없겠다.
조무사 주겠죠, 조무사.
응.
문성민 선생님은 이 view가 좋다고 한다.
한 시간 동안 와서 방과 준비를 하고 또 수업을 가야 됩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필라테스에서 배운 운동.
해야지.
팔에 구십 도로 다리 세우고 왼쪽 발을 하고 어깨를 펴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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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쌤, 잘생겼어요.
응? 내가 더, 내가 더 큰데?
좋다. 귀여운 동민이, 귀여운 건일이, 도망가는 건일이. 회살. 그렇지. 지글지글지글지글.
얘는 나보다 형같이 생긴 것 같다.
근데 진짜 무섭게 생겼어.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이거요, 루 해갖고 brown gravy 소스 만드는 거예요.
음. 음. 그래?
계란물을 나중에 밀가루를 먼저 해야 되는데.
음. 처음 하는 나선우 씨 할만하나요?
네, 뜨거워요.
남자친구 구함. 정말 잘 어울리는 한 쌍이다.
합법적으로 맞을 뻔했다.
<laughs>
저 일반 쓰레기예요?
음.
쌤, 형, 그 뭐지, 선우이가 구독했대요.
인자 구독했어?
저 아직 안 했어요.
아, 해줘. 선우가 고맙다.
아, 빨리 해. 이벤트 언제예요?
준석이는 앞머리가 되게. 준석훈.
예.
나 이쯤 되면 단골이야 나.
방과 후 끝. <laughs>
번개.
쌤 방금 어땠어요?
응? 괜찮았어.
정말 왜 저러는지 모르겠다.
이 차? 네, 수시 일 차는 사 년제 넣는 거야?
네, 수시 이 차가 전문데.
그러면은 일 차에서 떨어지.
오늘 햄 감자채 볶음.
안녕하세요. 저는 백만 구독자를 보유한 정하주입니다.
잘 먹을게.
오늘은 무슨 날이죠? 오늘은 무슨 날인가요?
하주 생일이야.
맞아요. 오늘은 제 생일입니다. 오늘 한마디 해주세요.
응, 뽕 다 맛있어요.
하주 생일 축하해 해주세요. 하주 생일 축하해.
하주 생일 축하해.
고마워요. 감사해요. 안녕. 이거, 그리고 이거 원래 유튜브는 하나 이렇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하주 재밌게 놀아, 알았지?
마지막에.
어떻게?
인사.
어떻게? 어떻게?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지원이 해줬는데.
누가요?
지원이랑 김치원이.
그래?
응.
안녕. 이거 완전 예쁘게.
어, 알고 있어. 삐! 덜 만들었어요, 쌤.
반성해 빨리. <laughs> 반성.
뭐라고? 내 손 꼬질꼬질한데?
한 번에 싸는 거야 이거 다? 어?
그래야 되지 않나?
아니,
뭐야, 어떻게 보여줘?
연지 곤지.
쌤이 이미 드셨잖아요.
아, 너무 많이 먹었어. 토할 것 같아. 간이 됐네.
세트 대박 세트.
쌤 연지가
아!
쌤 연지가 다 먹어버려 쌤. 말을 그렇게 하는데.
태훈이 닭꿈 귀여운 태훈이.
나도 가야겠다.
아, 겁나 짜.
또 말을 그렇게 하세요 서운하게. 또 말을 그렇게 하세요 서운하게.
<laughs> 아니, 태훈아 여기 빈지해놨어. 야, 유진아 먹어볼래? 잠깐만. 아, 내, 내 입맛이 잘못됐나? 잠깐만.
짜짜짜짜짜짜.
서연아, 좀 먹어볼래?
어우 짜! 너 채팅 거지?
우와, 잘 찍었다.
네. 유튜브예요, 유튜브?
오, 찍었어?
야, 니, 니, 니 사진 안 찍어?
수민이 거.
쓰잖아. 이거 이러면 어떻게 쓰게? 쓸 수 있어, 쓸 수 있어.
음. 밥 주세요! 꿀꿀. 아, 식어가지고.
데워요?
응?
데워요?
<laughs> 단호박 진짜 맛있다.
그쵸?
내가 아까 일부러 주워 먹은 이유가 있었어.
에이.
밥 주세요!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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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어, 야, 너 사진 안 찍어? 사진 안 찍었잖아요, 쌤.
아, 맞다.
괜찮아, 양, 양당
아! 아, 기분 나빠.
하지 마요, 쌤.
아! 어, 다 찍혔어. 인가 거. 돌 씹히는데?
야,
아, 나. 후추! 후추 그냥 올렸어? 후추만 나 후추. <laughs> 아, 혀 매워.
간을 생각하지 않아.
어, 근데 간 괜찮은데?
Good. 왜냐면 소금을 넣긴 넣었거든요.
근데 너무 묽어.
그냥 빨리 내고 싶었어요, 쌤.
에멀전.
어, 유도리 치도리입니다. 영구치들 hi.
유치들 hi.
영구치.
영구치들 hi.
영구치들 hi. 영아. 왜 이렇게 한심하게 쳐다봐요? 오늘은 어떤 날이죠?
어, 라페 가요, 라페.
무슨 날이죠?
동아리 시간.
동아리 뭐예요?
조주 시장 조사하러 가요.
시장 조사 어떤 거 하나요?
술 조사요.
술이요?
술 마시나요?
아니요, 술 안 마시지.
<laughs> 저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근데 이거 역광.
아. 어.
정훈이 잘 가.
쌤 hi hi 빨리. 어, 야, 어, 쌤, 쌤 잘 나온다. <laughs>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안녕.